셋째, 완전한 마음은 상한 심령입니다. 저는 한때 상한 심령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성령님께서 상함에 관한 더 깊은 의미를 볼 수 있도록 저의 눈을 여시기까지는 나 자신이 상함을 많이 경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은 시편 34편 18절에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는 또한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라고 시편 51편 17절에 기록했습니다. 상함은 슬픔과 흐느낌 이상의 것을 의미하며 깨어진 심령과 겸손 이상의 것입니다. 실제로 흐느끼는 사람 중에 많은 이들은 마음이 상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신음하는 사람은 심령이 상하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상함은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위임하실 수 있는 가장 큰 능력, 곧 죽은 자를 살리거나 질병과 아픔을 치유하는 능력보다 더 큰 것을 심령에 풀어놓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상하게 되면 파괴된 것을 회복하는 능력, 곧 우리 하나님께 특별한 영광과 존귀를 가져다 드리는 능력을 받은 것입니다. 상함은 무너지고 허물어진 성벽들과 관계가 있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의 허물어진 성벽들을 하나님 백성의 상한 심령과 연관시켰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수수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느헤미야는 진정으로 심령이 상한 사람이었으며 그의 모범은 예루살렘의 허물어진 성벽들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기에 왕의 술 관원장으로 섬겼습니다. 그는 수산궁에 있을 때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전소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는 곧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벽의 허물어진 모습을 보았습니다. 느헤미야 2장 12절 15절입니다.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느헤미야는 어두운 밤에 성벽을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에는 히브리어의 샤발이 사용되었습니다. 시편 51편 17절에 상한 심령이라는 말에도 이와 같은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느헤미야가 수산에서 예루살렘의 성벽들이 허물어졌다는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을 때 상함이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의 울음과 기도는 상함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느헤미야는 왕궁에 있던 왕의 뜰에서 울며 곡하며 수일 동안 금식하고 아뢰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아직 상한 완전한 심령을 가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의 심령은 그가 예루살렘에 와서 무너진 것을 보고서 뭔가 해야 한다고 결심하기 전에는 완전히 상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의 심령이 두 갈래로 찢어졌습니다. 첫째로 그의 심령은 성벽이 무너진 것 때문에 괴로워했고, 둘째로는 성벽을 재건하고자 하는 소망과 함께 속이 터질 듯 상했습니다. 진정으로 상한 심령은 첫째로 교회와 가정이 무너진 것을 먼저 보고, 둘째로 주님의 비탄을 느낍니다. 이런 심령은 주님의 이름에 치욕을 주는 것에 대해 슬퍼합니다. 또한 상한 심령은 다윗이 자신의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기의 수치와 실패를 보았던 것처럼 합니다. 상한 심령은 주님, 제가 성벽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주님의 거룩한 증거를 무시했습니다. 저는 저의 죄악들에 의해 으깨졌습니다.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이 상함에는 두 번째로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요소는 소망입니다. 진정으로 상한 심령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고치고 회복시키고 다시 세울 것이다. 돌 무더기를 치우고 파괴된 곳을 재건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몇 년 전의 일입니다. 저는 타임스퀘어 가를 걸으면서 내가 보았던 모든 죄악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리며 울었습니다. 나는 텍사스에 있던 나의 집으로 돌아가서 1년 이상 주님 앞에서 슬퍼했습니다. 그 후 하나님은 가서 무너진 모든 것을 다시 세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파괴되고 깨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성벽을 재건하기 시작할 소망으로 감동받기 전까지는 완전히 상한 심령이 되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이 소망은 교회 세우는 일을 돕기 위해 뉴욕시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삶 속에 있는 파괴된 것을 보고 있습니까? 당신은 다윗처럼 주님께 죄를 짓고 주님의 이름에 수치를 가져다 주었습니까? 당신의 성벽이 파괴되어 아직 중수되지 않은 곳이 있습니까? 반석이신 예수님 위에 떨어져서 산산이 부서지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모든 영광으로 오시는 것을 우리가 볼 때 우리는 실제로 산산이 부서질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선한 것들, 곧 달란트와 능률과 재능은 그분 앞에서 무력하게 바스러질 것입니다. 우리는 강가에서 엄청난 환상을 보았던 다니엘처럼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상함은 모든 인간의 힘과 능력이 완전히 산산이 부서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의 실제와 그리스도께 가해진 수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상함은 또한 다음 단계를 인정하고 주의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니엘 10장 11절입니다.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이것은 상황들이 변화된다고 하는 절대적인 확신입니다. 치유와 재건이 올 것입니다. 우리의 파괴된 것들은 하나님을 위하여 되찾게 될 것입니다. 거룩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사탄은 나를 쥐락펴락할 수 없습니다. 나는 더 나빠지거나 파멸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죄악은 나를 근심하게 했지만 나는 회개했습니다. 지금은 내가 일어나서 무너진 데를 재건해야 할 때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 소망과 열심과 투지를 붙잡기 전에는 우리의 눈물을 닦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여전히 돌무더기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 심령이 하나님에 의해 열리고 살펴진 바 되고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일하신다는 것을 신뢰하고 근심과 소망 안에서 상했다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한 가장 값진 도구인 완전한 마음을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교통을 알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보증과 소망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에 파괴된 곳을 수리하는 하나님의 수리공들이 될 것입니다.